하는 장애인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준비하시느라고 애쓰신 문상익 회장님을 비롯한 한태만 일례역대 회장님, 역대 회장님들, 임원님들, 단체장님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장애인을 열심히 후원하시는 오영훈 지사님, 이상봉 의장님 감사드립니다. 엊그제 저에게 교육행정 질문에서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왜 안 쓰고 있느냐, 1.1% 이상을 반드시 써라 해서 혼을 내신 김경미 의원님, 존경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다 모여가지고 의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1.1% 이상 쓸 것인가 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청은 예산이 많은 관계로 1.1%를 만들 방법이 없었습니다. 다른 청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고 많은 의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짤막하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도내 특수반 50개 반이 과밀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에 기간제 교사 50명을 그냥 일시에 채용해가지고 일단 할 수 있는 건 했습니다. 한 교실에 두 반씩을 넣어서라도 일단 선생님은 채용하자. 교실까지 지어야 완벽하게 되는 건데 이 교실을 다 지으려면 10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각 학교에 하나씩 두 개씩 50개 반을 어떻게 한꺼번에 짓겠습니까? 해서 이거는 앞으로 제가 재정 여건이 허락하는 대로 모듈러 교실을 활용한다든가 해서 만족시켜 가겠습니다. 아무튼 선생님은 확보해서 배치를 다 했습니다. 일단 선생님에 대한 과밀은 다 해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대로 동부 영재학교 특수학교 분교 그리고 특수교육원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